안녕하세요. 이제 곧 봄이잖아요. 그래서 봄맞이 쇼핑을 좀 했는데 사실 별거 없어요. <laughs> 최근에 모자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. 짜잔! 제가 모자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모자가 많은 편인데 깊이가 깊은 모자밖에 없어서 깊이가 낮은 힙한 모자를 갖고 싶어서 한번 사봤는데 이거는 파르티멘토 산 모자이고 색깔은 차콜색이에요. 이거는 조금 실패작이에요. 왜냐면 <laughs> 너무 커요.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고 하는데 너무 오버스럽게 크죠? 그리고 이거는 머리를 푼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묶어서 옆에 좀 튀어나오게 까시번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괜찮더라고요. 챙이 너무 펴져 있어서 저한테는 너무나 큰 모자입니다. 그래서 이제 손이 잘 갈 것 같진 않은 그런 모자 하나 샀고요. 두 번째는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. 이거는 휴먼앤드캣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모자고 색상은 블랙 색상입니다. 이것도 깊이가 좀 낮은 모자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썼을 때 되게 예뻐요. 약간 이런 느낌? 이것도 살짝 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저 모자 그리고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고 이 챙도 딱 괜찮은 것 같고 제가 검은색 모자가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으로 하나 더 사봤고요. 유니클로에 또 차콜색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거는 달라요. 카키가 좀 들어간 차콜색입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시리즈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짧은 크롭 기장이고요. 밑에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게 있고 소매는 시보리는 아닌데 단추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이 모자를 똑딱이가 있어서 모자를 넣어 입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는 메쉬로 되어 있고요. 색감이 너무 오묘해서 예쁜 것 같아요. 딱 입어보자마자 핏도 그렇고 색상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바로 사야겠다 해서 바로 샀어요. 또 차콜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그냥 기본 반팔티예요. 이렇게 생긴. 너무 이뻐요. 딱 보면은 M 사이즈 기준으로 어깨선이 저한테 진짜 찰떡같이 딱 맞아 떨어지고 팔뚝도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되어 있어서 이게 입으면 팔이 진짜 얇아 보이더라고요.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고 신축성도 좋아요. 크루넥 티 M 사이즈 샀습니다. 가격 너무 착하지 않아요? 이거는 그냥 기본 반팔 니트인데 엄청 얇아서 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회색이에요. 그냥 청바지에 툭 걸쳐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고 소재가 너무 부드러워. 근데 가격이 너무 싼 거예요. H&M에서 샀고요. 이름은 안 적혀 있는데 S 사이즈로 구매했어요. 다음은 또 티예요. 이거는 무신사 티인데 무신사 티 진짜 맛집이거든요. <laughs> 또 차콜이고요. <laughs> 크롭 기장의 반팔 티. 이거는 유니클로 것보다 보면은 어깨선이 조금 더 짧은 편이고 팔뚝도 조금 더 타이트한 편인 것 같아요. 소재가 시원한 소재는 아닌데 되게 오래 입을 수 있는 소재라서 무신사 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거는 이렇습니다. 기본 검정 색깔 반팔이에요. 근데 좀 타이트한 핏의 반팔이고 어깨 기장은 저 크롭 티랑 똑같은 것 같고 팔 쪽이 좀 더 타이트하게 그냥 기본으로 잘 입을 것 같은 티셔츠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인데 바지거든요, 이거는? 엄청 와이드한 그런 청바지예요. 색깔은 이렇게 빈티지처럼 워싱이 들어가 있고 저는 항상 인터넷에서 바지를 사면은 허리가 엄청 많이 남아가지고 수선비가 더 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거는 허리가 좀 작게 나왔다 그래서 샀는데 단면이 29cm래요. 근데 제가 딱 29에서 30 정도면은 진짜 맞아서 요거를 샀는데 살이 쪘는지 뱃살이 튀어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길이는 롱으로 했어요. 저는 바지 밑단을 질질 끌고 다니는 걸 너무 좋아해서 뒤에 이렇게 <laughs> 단추 같은 거 끼워놓고 일부러 길게 입는 편이에요. 이렇게 끝입니다. 바삭하진 않네?
이렇게 하는 거는 바삭하지 않아.
아, 너무 징그러워. 이상한 소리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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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여워.
아, 왜냐면 자기는.
아, 얘 좀 봐.
어머, 웬 순간이 지그재그.
어, 여기다. 다 먹었던데. 마루트. 맛있었어.
근데 걔네가 오는 날이 거의 연휴 때 오잖아.
나 배부르다 이제. 호떡 먹고 이거 먹었더니. 호떡 맛있다. 오랜만에 먹는다.
빨간색, 요거 빨간색.
나 이거 살라고.
초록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. 근데 얘가 좀 더 쉽게 가는 게
아, 1등 상품이야.
예쁜 것 같아. 해볼래?
응, 해봐. 거기가 확률이 더 높네.
그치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에이. 아, 끄거. 집 도착했다. 시장에서 샀는데 귀여워. 고양이 꼬리까지 포인트. 검정은 문방구에서 산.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원래 저금통이 요거거든요. 헐기. 이거는 캐모마일인데 키운 거래요. 시음해봤는데 맛있어서, 향 맛있어서 조그만 거 하나 사왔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대충 준비하고 나갔다 올 거고요. 저 요새 선크림 대신 요거 톤업 크림 바르거든요. 요즘 막 피부에 바르기가 좀 싫더라고요. 옛날에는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엄청 두껍게 화장을 하고 다녔는데 가게 갔다가 집 오고 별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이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는 편이에요. 이거는 제가 진짜 잘 쓰는 헉슬리 에센스 커버. 저는 진짜 건성인데 얘는 너무 좋은 게 안 떠요. 확실히 그만큼 커버력도 낮긴 하지만 이게 화장이 하면 할수록 뭔가 하나씩 더 추가하고 싶단 말이지. 사실 저는 이쪽 얼굴이 더 괜찮긴 한데 머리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가르마를 타면 여기가 굉장히 이상하더라고요. 여기가 숱이 없어서 그런가? 화장 끝! 아, 향수 뿌려야겠다 오늘. 근데 향수는 날 풀린 기념으로 프리지아. 이거 냄새 너무 좋아요. 뭔가 꽃비누 향? 저는 손목에 한번 톡톡 하고 목 뒤에 하고 톡톡톡 톡톡톡. 그리고 뒤통수. 뒤통수에 뿌리면 진짜 좋은 게 향이 지나갈 때 완전 잘 나요. 그리고 제가 원래 은반지만 끼다가 오랜만에 이 골드 반지를 껴봤는데 세상에나 너무 예쁘잖아. 요거는 진짜 제가 오래 가지고 있는 금반지인데 몇 년 전이야? 17년도면은 몇 년 전이야? 7년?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. 8년? 8년 전이네? 알바할 때 잘렸거든요? 그리고 나서 너무 화가 나서 받은 월급으로 산, 친구랑 하나씩 산 반지예요. <laughs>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금반지 중에 제일 뭔가 애착가는 그런 반지. 아니 미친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딱 나오자마자 뭔가 봄바람이 느껴졌어. 셀프 케어 중이에요. 그래도 깔끔하게 큐티클 제거 완료. 드디어 베이스 젤 끝. 드디어. 아, 뭐 바르지?
Revenge shot.
서든 어렵네. 맥주 한 잔.
A 지역으로 갈게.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.
오, 야, 세이버. 오! 보인다, 보인다. 아, 야, 아깝다.
<laughs> 아, 나눠서 나와? 아, 밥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저 24g이야.
귀여워.
내 밥 맞죠?
여기 view가 바다 view야, 엄마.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밖에 앉았어.
아니, 이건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? 응?
그치? 어? 이게 24,000원인데 총 합금액이 33,000원이면 할인을 엄청 해준 거네?
별로 안 맛있나 봐. 너무 심심한데, 난?
아, 난 안 먹어. 곳에 또 가차하기. <laughs> 아, 귀엽다. 아, 이것도 귀엽다. 포도 나왔으면 좋겠다. 아씨, 포도는 아니네. 딸기 먹을게. 열어봐도 돼?
뭐 없어?
되게 많이 들었는데? 응, 보조 배터리가 무거운 것 같구나. 이런 가방을 어떻게 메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. 이런 건 왜 있는 거야?
여전히 내 생각.
아가씨, 일로 앉아봐. 저거 봉춤추라고 있는 거야?
어.
진짜로?
어. 여기 춤추는 거야.
레알로?
어.
주말에 가야지. 어제 친구네서 잤어요. 얼마 만에 외박인지 모르겠네요. 어제 맥주 한 병 반 먹고 취해가지고. 이 친구 파우치를 한번 털어볼게요. 다행히 아이브로우가 있네요.
써도 되려는지 모르겠는 위생 상태지만 한 아이브로우는 이게 단가 봐요. 나 그림이 없어질 것 같긴 한데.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썼길래 이렇게 더러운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개더러워서 쓰기 싫지만 제가 화장품을 안 가져온 관계로 되게 웃긴 게 나이를 먹긴 먹었는지 원래 친구들이랑 딱 모이면 노래방을 꼭 가는데 빌드업은 발라드로 시작했다가 후반부에서는 좀 신나는 옛날 노래 많이 부르거든요. 근데 예전에는 옛날 노래 막 한 다여섯 개 해놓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르고서는 이제 막 아 힘들다 했는데 어제 <laughs> 두 곡 부르고서 애들이 다 호흡곤란 <laughs> 증세를 보이고 진짜 저마저도 정신이 희미해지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좀 슬펐어요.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컬러그램 힙초콜릿. 이거 진짜 가을 웜톤이신 분들 꼭 사세요. 색깔 진짜 미쳐버렸어. 색 진짜 기절. 입술 주름을 꽉 채워주는 아주 예쁜 색입니다. 방금 입어본 건데 카키색이 이쁘긴 한데 잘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그냥 네이비로 살까 고민 중이에요. 카키? 아, 근데 카키색이 너무 이쁜데. 카키로 결정. 저의 최애 카페에 왔습니다. 사람이 너무 많네. 안녕하세요. 케이크는 안 먹어봤어요. 맛있겠다. 사진 안 찍어?
어, 맞아. 파인애플 그 자체야.
음.
여기 만두 존맛. 다행히 잘 찾아왔어요. 여기는 진짜 어릴 때마다 맨날 와서 맛있는 거 사 먹었던. 와, 나 길을 기억하네. 이 시장에 파는 닭꼬치가 진짜 맛있었거든요. 옛날에는 그 뭐지? 닭꼬치에 형형색색의 가루를 뿌려서 먹었던 그 닭꼬치가 진짜 맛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요. 배고프다. 오, 맛있겠다. 먹어봐요.
다 먹을 수 있을까?
존맛이겠다. 너 되게 어이없다. 무슨 그 침대 너 거야? <laughs> 개웃기네. 어머 어머. 너는 왜 생질이야? <laughs> 또 먹으러 왔다.
그냥 갈비나 푸른솔갈비 같은 거.
존잼띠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하고 싶었는데 갈색하면 또 얼룩질까봐 빨리 해주세요. 아니 뭐 불이라도 켜! 이틀 안 감은 머리거든요. 비듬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염색이 아주 잘 됐어. 친구네 집에 공고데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드라이를 받으러 가고 있어. 진짜 어쩔 수 없이. 이 모양 이 꼴로 갈 순 없잖아요. 무화과 티그레이.
이거 잘 나왔지? 응, 응,
야, 근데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. 딱 꽃이 뒤에 있어가지고.
어? 이렇게 맛있냐, 이거?
해보세요.
있잖아, 이게.
잘 못하는데?
그래.
냄새 맡았다.
그래.
어, good boy. 집중력. 땅콩, 땅콩! 여기 봐봐! 여기 봐봐. 있잖아, 여기. 아, 거긴 먹었자고. 여기. 이야. 아, 귀여워. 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그냥 손만 허우적거리는 것 같은데? 아, 맛있어요.
귀여워.
맛있어요.
뻔해 보이냐, 근데?
어.
울핑, 울핑? 땅콩. 땅콩. 동가, 동가, 동가. 땅콩.
뭐, 번호를 모르니까 안 올라오겠지.
왜 왔어?
바질 따러.
바질?
바질이 왜 이렇게 커?
이게 바질이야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커, 잎이?
따야 돼. 큰 거 따. 이거는 저.